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 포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블로4 지금 현재 아이템 시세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시세를 알려드리기 전에 작업대에서 어, 심장을 한번 득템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노리는 것은 이발사의 심장인데요. 자, 오우씨 뭐야. 하나, 고! 오, 일단은 보라색 하나 얻었고요. 그리고 어, 빨간색이에요. 아쉽게도 마지막 거는 이제 바로 이발사의 심장. 오! 아이, 안되네. 거지 같은 심장만 떴고요. 바로 이번에 올라오는 아이템 시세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유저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습니다. 디아블로 포는 어떻게 거래를 하느냐, 바로 알려드릴게요. 구글에다가 디아포 트레이드라고 치시고요. 그러면 최상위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이 글을 누르시면요, 한 사이트가 등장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사이트에서 사이트 바로 가기를 눌러주면요, 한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에서는 현금 거래를 유도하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고 이미 태그, 배틀넷 태그 노출 금지라고 써져 있네요. 그러면은 일단 아이템 시세를 알아보자면은 어, 보통 어, 거래가 되는 아이템 경우에는 반지랑 어, 목걸이 그리고 무기 뭐 이런 위주로 거래가 많이 되거든요. 어, 즉 아이템 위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무기, 그리고 옵션이 또 딱 떨어지는 그런 옵션의 무기, 그런 것들이 거래창에 올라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확인해야 할 것이 반지입니다. 어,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이고요. 일억 골드인데 아이템 위력은 비교적 팔백이 안되고 극대화 피해와 취약 피해만 달려 있어도 현재는 일억에 올라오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반지 같은 경우에도 옵션을 볼 때, 어, 극대화 피해, 극대화 확률, 취약 피해 이렇게 세 가지만 붙어서도 거래가 활발히 되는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어, 아이템 위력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억에 판매를 하고 있고 아이템 위력이 팔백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구십오억이라니 말도 안 되는 골드 가격인데요. 어, 그 대신 능력치가 보시면은, 어, 근거리 적에 주는 피해까지 붙어있고 핵심 기술까지, 취약 피해까지 붙어있습니다. 그러면은 내 무기는 더 좋, 더 좋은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오, 내 것도 좀 비싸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유저분들도 무기, 본인이 장착하고 있는 무기가 은근 비싼 무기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구십억은 좀 에바고요. 저는 이제 시세 맹이 올린 것 같고, 그리고 팔백이 넘는 도끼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취약 피해랑 극대화 피해 두 개만 달렸는데도 불구하고 일억 골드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사실 일억이라는 골드가 그렇게 모으기가 쉬운 골드는 아니잖아요. 근데 골드 복사가 터져가지고 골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저런 시세가 형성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진짜 판매되는 목걸이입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자원 소모량 감소, 뭐 공격력 이런 거 붙으면은 비싸요. 그리고 이제 이동속도, 재감 이런 거 붙으면 비쌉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위력이 칠백육십구밖에 안 되고, 어, 분노랑 공격력만 붙었는데도 이억 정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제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정수 소모량 감소가 십삼 퍼센트나 있는데 이런 것도 비싸게 팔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 그 대신 아이템 위력이 한 칠백오십 대는 무조건 돼야 돼요. 아이템 위력이 뻥튀기 되는 구간 칠백이십오 정도는, 어, 가뿐히 돌파를 하셔야지 거래가 활발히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러면은 거래 완료된 아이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 있는 매물 말고 거래 완료된 거 일 점 오억 골드에 팔려있던 극화 극피 취피 반지. 어, 반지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극대화 피해와 극대화 확률, 취약 피해만 붙어도 값이 일억 이상이 나갑니다. 일억 골드 이상이 나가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발견한 반지가 있는데 그것도 한번 검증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반지 같은 경우는 극화 극피만 나와도 쓸만한 반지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치약까지 나오면, 어, 치약이란다. 그 취약, 어, 취약까지 나오면은 개이득인데 제가 이거를 얻었어요. 사실 극대화 확률이 없거든요. 아쉽게도 확률이 없고, 그리고 아이템 위력이 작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본인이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여기도 이제 제압 피해라는 게 붙어 있잖아요. 요게 이제 극대화 확률로 띄우기만 하면 되거든요. 사실 이거는 아이템 위력이 육백육십밖에 안 돼가지고 팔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뭐 제가 쓰기 위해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예, 마법 부여를 한 두 번만 돌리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극대화 확률이 뜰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확률을 이제 조작해가지고 확률을 뜨, 띄는 확률입니다. 뭔 개소리야. 아무튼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제압 피해를 딱 걸고요. 어, 그리고 제가 의친 영혼을 좀 많이 모았어요. 그래서 한번 질러보도록 할게요. 극대화 확률 바로 뜹니다. 뿅. 야, 이게 안 뜨네. 아, 저는 이제 마법 부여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요. 골드가 적게 드는 선에서만 합니다. 뭐 천만 골드, 이천만 골드 이런 건 안 해요. 예, 이런 건 어우 씨. 아, 야, 대박이다. 마지막 one try, 어, 마지막 try. 자, 가자. 가자, 가자. 극대화 확률, 아, 뿅. 아씨, 망했다.
큰일 났다. 삼십칠만 원 까지겠네. 아유, 돈이 없네. 뭐 이렇게 이제 돈을 날리는 거고요. 예, 골드를 그래서 이제 많이 수급을 해야 돼요. 예, 골드가 참 근데 애매한 게 골드 수급을 해야 되나 재료를 모아야 되나 참 애매합니다. 예, 이건 뭐 갖다 넣어놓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이 장갑 같은 경우에도 극대화 확률이 붙고 그리고 스킬이 붙고 그리고 공격 속도 세 개가 딱 붙으면 가장 금상첨화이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목걸이입니다. 예, 목걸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목걸이는요 일조에 팔린 목걸이입니다. 어, 뭔가 이상한데 이거? 아니, 이동속도랑 정수 소모량, 그치 그치 그치, 저거 맞지? 예, 이동속도랑 정수 소모량만 이렇게 붙으면요 무조건 가격이 나갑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방어도까지, 와, 이거는 끝났지. 그래서 일조 골드에 팔리는 목걸이가 되겠습니다. 이런 목걸이는 쉽게 얻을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냥을 하면은 그냥 밥 먹듯이 나오는 아이템이긴 한데, 예, 그리고 투구 투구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어, 일조 일조 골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이 높으면 무조건 장땡입니다. 예. 생명력 높고 그리고 재감이 안 달렸는데 아쉽게도 이게 또 비싼 가격에 팔리긴 해요. 의지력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어, 의지력이 이거죠. 네. 어, 자원 생성 증가량이 붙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 스탯이에요. 그리고 치유량도 뭐 덤으로 향상이 되고, 그래서 방금까지 그 일조 골드, 예, 봤고요. 그리고 이번엔 무기입니다. 무기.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효 옵션이 중요하죠. 아이템 이력과. 아이템 이력은 칠백팔십이, 어, 높은 편이에요. 높은 편인데 칠백이십오의 그 단계업 딱 아이템 이력이 딱 넘은 상태고, 취약 피해랑 극대화 피해 모든 능력치 힘까지 부어주면은 이것이 바로 유효 네 개짜리 무기가 되겠습니다. 저런 무기를 획득을 하면요 무조건 이제 돈 벌어 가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제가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이템을 구해야죠. 어쩔 수 없다. 펄펄 끓는 상처에 가가지고, 어, 돈 되는 아이템 한번 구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게 옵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아주 간단한 옵션들 중에도 돈 되는 게 많습니다. 어, 그냥 무기 같은 경우에는 핵심 기술과 취약 피해와 극대화 피해, 피해 이렇게 세 개만 붙어도 무조건 값어치가 있거든요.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예, 부상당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육십이 퍼센트나 붙, 붙고요. 그리고 뼈기술, 극대화 피해, 핵심 기술, 진흙까지. 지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탯이 이런 스탯인데 사실 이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저는. 예, 지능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고 보는 입장으로서, 어, 지하실이 갑자기 나타났네요. 예, 지하실 한번 잡고 갈게요. 어, 씨, 뭐 아파. 비, 비켜봐, 비켜봐. 이렇게 좁아. 예. 지하실 들어갔고요. 예, 이런 것도 의식의 흐름이거든요. 예, 의식의 흐름으로 사냥터를 이제 돌다 보면은 무조건 좋은 아이템을 얻습니다.
자, 나와라. 뭐야? 아, 이벤트구나. 이벤트 뭐 못 참지. 이벤트 같은 경우에도 이벤트 상자에서 높은 위력의 아이템이 뜨기 때문에 아주 개이득이죠. 예, 나와라. 오야, 일 분이다. 뭐 이거는 스킵하도록 할게요. 뿅. 예, 깨버렸습니다. 예, 목걸이 득했고요. 그리고 장화 득했습니다. 개짝을 열어보고요. 그리고 어, 방패랑 종말 낫. 이거 내가, 어, 다섯 개까지, 여섯 개까지 한번 옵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유효 옵션이 없어요. 예, 이거는 이제 폐기해버리고, 그리고 어, 재감 떴다. 재감이 수치가 좀 낮아. 아쉽게도 아이템 이력이 좀 낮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어, 이건 쓰레기예요. 예, 이거는 그냥 폐기해버리고, 그리고 어, 이것도 쓰레기야. 이것도 아무것도 안 떴고요. 어, 일단 신발 같은 경우에는 정수무량과 이동속도와 스탯 이 정도로 챙겨주시면 딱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방패도 아유, 갖다 버려야 돼요. 예. 오, 이것도 갖다 버려야 돼요. 그리고 아이템이 돈 되는 아이템이냐 아니냐라는 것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그 영상 설명란에 카카오톡 링크가 있으니 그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아이템 옵션 같은 거 물어보시면은 가격대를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